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074회차 종흐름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흐름 분석에서는 패턴 분석, 모의번호, 제외수 찾기까지 한번 같이 볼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차 당번에서는 6번, 18번, 28번, 30번, 32, 38번, 보너스 번호 15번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호기는 3호기, 3호기. 여기서 1회에서부터 출연 횟수니까 이 부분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합계가 152, 출연율이 16.9%, 홀짝이 빵대 0, 빵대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월수로는 18번, 18번, 32번 요 두 수가 이월수로 나와주었습니다. 1등이 총 11명, 11명에서 자동이 9명, 수동이 2명 이렇게 되겠고요. 이번에 패턴 분석에서는 지난주차 15번 보너스 번호 한 수, 그리고 30번, 그리고 38번 이렇게 네모난 칸 안에서 23번에 3끝이었죠. 그리고 43번에 3끝에서 30번, 38번과 보너스 번호 15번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번에 1073회차에서는 18번에 8끝, 28번에 8끝, 38번에 8끝 이렇게 세 개 다 8끝에서 네모난 칸 안에서 또 당번들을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18번에 또 여기 위에 번호, 아래 번호, 여기서 28번에 위에 번호, 아래 번호, 38번에 위에 번호, 아래 번호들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1074회차의 5주 미출은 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이 되겠습니다. 단번대에서 4번, 7번, 9번, 10번대 19번, 20번대 24, 26, 30번대 33번, 40번대 45번, 10주간 미출은 번호 12, 25, 34, 37, 40번이 되겠습니다. 15주 미출은 번호, 15주 동안 미출연했던 번호 5번, 8번, 13, 17, 29, 42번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 주차에는 보시면 10주간 미출연 번호에서 보너스 번호 15번 한 수가 나와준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15번 보너스 번호에서 한 수 나와주었고요. 나머지 10주, 15주에서는 당번들이 다 제외가 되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5주 구간별 출연 횟수 보너스 번호 포함이 되겠습니다. 1에서 5번이 4회, 6에서 10번이 3회, 11에서 15번 3회, 16에서 20번 5회, 21에서 25번이 4회, 26에서 30번 6회, 31에서 35번 4회, 36에서 40번이 3회, 41에서 45번이 3회 이렇게 되겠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쪽 구간과 이쪽 구간, 그리고 여기 21에서 25번까지 이 구간이 지금 비슷하게 4회, 3회, 4회, 3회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구간들이 지금 비슷하게 졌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도 나올 수도 있다. 이번 구간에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5주간 출연번호, 5주 동안 출연했던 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이죠. 여기서 5주 동안 출연했던 번호에서 3수 내지 5수까지 여기서 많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한번 참고를 보시고요. 이번에 44번, 36번 보너스 번호들, 출연했던 번호들이죠. 36번과 44번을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이렇게. 네, 두 번째로 모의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번호는 회차별 추첨 전 테스트로 한 번씩 돌려본 번호고요. 총 3대에서 1, 2, 3호기 4주에 한 번씩 바꾸기 때문에 순서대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3호기의 특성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3호기. 네, 지난주차 제외수로 드렸던 번호에서 5번 14, 26, 12, 6번 39, 41번 중에 나머지 번호는 다 제외한 6번이 이번에 출연이 아쉽게도 이렇게 한 수가 되었습니다. 6번이 모의번호에서 이번에 1073회차 때 6번 이월수로 한 수 나와주었고요. 1073회차 모의번호는 4번 21, 22, 25, 29, 44 보너스 번호 6번이 이렇게 출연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20번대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네, 4수가 20번대에서 출연했는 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외수로는 6번, 27, 39, 41, 4번, 22, 6번. 6번은 여기 동일수니까 한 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6수 제외수. 총 6수가 되겠습니다. 제외수로 6수가 되겠습니다. 네, 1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2회로, 그리고 5라인 같은 경우에는 36회로 여기는 가장 많이 출연이 되었고, 반대로 1라인이 22회 이번에 출연이 되었지만 아직까지는 가장 적게 출연이 되고 있다. 이렇게 모의번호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8가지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현재 87% 적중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확률적으로는 87%인데 그래도 최근 들어서는 16주차 동안 지금 계속 적중이 되고 있죠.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성적이 이렇게 좋게 나오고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주차에는 11번 적중, 그리고 이번에는 1074회차죠. 1074회를 덧셈을 해주시면 1 더하기 7 더하기 4 해서 12번. 네, 1074회차에는 제외수가 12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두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적중률 여기는 90% 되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성적이 16주차 동안 적중 중이고요. 여기도 성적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8번 제외수 적중, 이번 회차에도 합계가 동일하게 152회로 동일하게 제외수가 82회 되겠습니다. 동일수가 8회가 되겠습니다. 8회 152회가 되겠고, 이게 덧셈을 해주시면 제외수는 8번, 1074회차 8번이 되겠습니다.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찾기입니다. 적중률 93% 나타내고 있고요. 현재 지난주차 22번 적중, 이번에도 여기도 마찬가지 1074회차 X표시 주시고, 여기는 지난주차와 동일하게 여기도 22번이 동일하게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6주간 적중 중이고요.
네 번째로 전회차 출연율 끝번호 제외수 찾기. 현재 적중률 89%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50.4%에서 끝번호 4번 적중. 네, 이번에는 16.9%이기 때문에 끝번호 9번이 되겠습니다. 끝번호 제외수 9번. 다섯 번째로 1라인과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찾기. 여기는 91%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는 무려 48주간, 네, 48주간 제외가 적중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차 43번 적중. 네, 이번에는 6번과 15번 덧셈을 해주시면 21번이 됩니다. 1074회차의 제외수는 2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덧셈 빼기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48주 동안 적중이 된다는 점 한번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요. 여섯 번째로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여기는 적중률이 90% 되겠습니다. 1073회차 제외수 1번 적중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3번이 놔주고 있습니다. 제외수. 일곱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적중률 91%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는 지난주차 아쉽게도 28번이 여기서 나와주었기 때문에 출연이 되었죠. 이번에는 6번과 36번을 빼주시면 30번이 되겠습니다. 1074회차 제외수는 30번. 네, 마지막 여덟 번째 10회기차 회차 4라인 제외수 찾기입니다. 90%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23번 적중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1074회차 18번인데요. 여기서 4라인을 쭉 10회기차까지 내려가 보면 18번, 18번 쭉 내려가 보면 여기 18번이 되겠습니다. 제외수. 이렇게 해서 총 8가지 제외수 찾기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종흐름 분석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 버튼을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자동 용지를 올려주시면 종이도 올려주시면 번호도 드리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구매하셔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타 사이트에서 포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또 이렇게 문제가 되고 하니 본인이 직접 구매하신 종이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